<laughs> 잠깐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잠깐.
야야, 벌 받았다, 벌 받았어. 야, 무슨 일이야? 슈퍼맨.
어서오세요!
슈뻘맨.
슈뻘맨! 저는 영식이요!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오늘 슈뻘맨의 오늘이 마지막일 수 있는 슈뻘맨의 고여버린 콘텐츠.
콘텐츠! 도대체 무슨 콘텐츠길래?
이름하여 괴식
재판소!
우리 기도합시다. <laughs> 괴식 재판소에 조회수가 잘 나오도록 기도합시다.
아니 잠깐, 이런 걸로 기도하면 안 되지.
<laughs> 아니, 왜냐면 뻘둥이들이 괴식재판소를 별로 안 좋아하나 생각이 들더라고.
그건 그래. 조회수가 진짜 예전 같지 않아. 요즘 엄청 낮더라고.
그래서 오늘이 아마 괴식재판소의 마지막이 될 것 같고, 혹시나 혹여나 만약에 괴식재판소가 계속 되었으면 좋겠는 뻘둥이들 마지막 기회 드립니다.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몇 개 이상이면은 계속되는 건가요?
5,000개. 그죠? 5,000개는 좀 희망이 없긴 한데, 아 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는 거고.
아이 그리고 저번 영상 좋아요 5,000개 넘어가지고 우리가 지금 또 하고 있는 거잖아. 동우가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5,000개 안 넘었어.
5,000개 안 넘었다고?
3,000 몇 개에서 끝났는데, 그래서 오늘 마지막 기회를 주는 겁니다. 이 괴식재판소 계속했으면 좋겠는 뻘둥이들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발요.
뻘둥이들 좋아요
가자! 그래도 이왕 시작한 거 재밌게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 동우가 아직도 SNS에는 엄청난 게이들이 많이 있다니까?
우리가 판단 안 하면 누가 판단합니까? 뻘둥이들 다 속아 넘어가고 있어요!
게시판소는 무조건 해야 되는 컨텐츠라고!
자, 그러면 제대로 재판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의뢰 게식 조합 보시죠. 와, 마지막이라고 무슨 벌칙 특집인가요?
벌칙이라니? 선물 특집 아니야 이 정도면?
아니, 햄버거를 젤리로 싸먹으면 이게 벌칙이지 무슨 선물이야.
아니 동우가 영식이 형이 좋아하는 음식 다 나왔잖아. 햄버거도 좋아하고 젤리도 좋아하는데 그 두 개를 합치면 200배 300배로 맛있어지지.
이래서 괴식재판소가 필요해. 영식이 형 봐봐. 이게 거짓 조합인지도 모르고 이렇게 신났잖아.
근데 동아 여기에는 맛있을 것 같은 확실한 증거가 있어.
증거?
그게 뭐냐?
잠깐! 내가 너 뭐라고 하는지 맞춰볼까? 젤리는 달잖아. 근데 햄버거 안에 있는 치즈는 짭짤해. 그러면 단짠 단짠 최고의 조합이라고!
야 무슨, 아니야 뭐 단짠단짠이야.
너 이러려고 그랬지?
이건 단짠단짠이 아니야 동우가.
어디 한번 들어볼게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예전에 유행했던 거 있어요. 아이스크림에 젤리를 싸먹었던 거. 이거 엄청 유행했던 거 알지? 그거에 뒤이어 나온 게 바로 햄버거를 젤리로 싸먹는 거야. 새로운 유행이 왔다니까?
어쩔 수 없지 뭐. 먹어봐야지. 맛없을 거 뻔히 아닌데 이렇게 속으시는 분이 계신데.
너 이거 맛있기만 해봐 진짜.
내가 맛있으면 내가 오늘 너 소원 들어준다.
소원 들어준다고? 말 바꾸지 마 진짜.
어떠한 소원이든 상관없어. 다 들어줄게. 맛있으면.
오케이 여러분들 바로 실험 들어갑시다.
잠깐! 맛없으면 뭐 할래?
맛없으면 내가 책상 위에서 무릎 꿇고 대국민 사과할게.
좋아! 바로 해보자고! 자, 첫 번째 준비물 햄버거. 자, 먹겠습니다.
아이 잠깐만 잠깐만, 그냥 먹으면 안 되지. 두 번째 준비물도 있잖아.
꺼내기 싫었던 두 번째 준비물.
이거 맛있다고?
자, 햄버거와 젤리. 이거 완전히 새로운 조합이잖아. 얼마나 신박해.
아니야, 이거는 누군가가 함정을 판 거야. 우린 그 함정에 제대로 걸린 거고.
아니, 무슨 함정이야. 그런 거는 먹어보고 얘기합시다. 먹어보고.
오케이, 이거 젤리 까서 의뢰된 대로 만들어 볼게요. 자, 그거 보면 이렇게 젤리를 하나 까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길게 피는 거야.
오.
와, 이게 생각보다 길어요. 이게
야, 진짜 길다.
아마 1m 정도 될 건데 이거를 뒤에 종이를 떼줍니다. 이렇게. 자, 혓바닥 같죠?
오.
거의?
와. 야, 거의 뭐 포켓몬 몬스터인데?
거의 개구리 혓바닥 같잖아.
와. 오.
근데 이거를 그냥 먹으면 맛있는 이 젤리를 햄버거를 꽁꽁 싸주라고 하더라고요. 자, 보세요. 그리고 이 부분이 비어있어서 하나 더. 짜잔! 말도 안 되는 햄버거 완성!
야, 잠깐만. 근데 비주얼 은근 나쁘지 않은데, 동호가?
은근히 나쁜데?
아니, 이거 겉에 젤리가 포장되어 있는 게 살짝 베이컨 같기도 한데?
오! 베이컨 느낌이 나긴 하네?
그치? 비주얼은 베이컨 느낌 나.
아하! 베이컨이 아니었군. 자, 그러면 먹어볼 시간.
이거 맛있으면 소원 들어준다고 했던 거 잊지 마라.
알았어. 잠깐만. 너부터 먹어.
아니, 뭐야, 평소에 맨날 너부터 먹었는데 왜 갑자기 나부터 먹으래?
맛없을 것 같으니까.
<laughs> 아니, 맛없을 것 같다고 나한테 주는 건 아니지.
넌 맛있다고 했으니까.
오케이, 이거 진짜 자신 있어. 영식이 먼저 먹어볼게. 자, 그럼 여기 햄버거에 젤리 많은 부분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바로 갑니다.
오, 먹었어, 먹었어. 분명히 젤리와 양상추, 고기가 한 입에 들어갔죠? 영식이의 표정은? 콧구멍이 조금 커졌네요. 보통 맛있는 거 먹을 때 콧구멍은 안 커지거든요.
어메이징.
아, 장난치지 마. 아니야, 이거는 정직하게 하는 프로예요.
한 입 더 먹을게.
어? 한 입에 넣어 먹는다고? 너 일부러 소원 들으려고 맛없는데 이렇게 거짓말 치는 건 아니다. 이건 진짜 아니야. 아, 왜 이래? 영식이 형 왜 이러는지 아시는 분? 잠깐만. 아, 너무 맛없어가지고 지금 영식이 형이 정신줄을 놨네.
거짓말 치는 건 안 되겠지?
안 되지. 되겠니?
으아!
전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이거 아니야! 이거 누가 맛있다 그랬어!
누가 맛있다 그랬냐고? 바로 너.
아니, 동호가 영식이 형이 좋아하는 음식 다 나왔잖아. 햄버거도 좋아하고 젤리도 좋아하는데 그 두 개를 합치면 200배, 300배로 맛있어지지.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전국의 모든 여러분들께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면 바로 재판 내리겠습니다.
야, 잠깐, 잠깐.
왜?
<laughs> 잠깐만.
잠깐만, 살려주세요!
잠깐만.
살려주세요! 잠깐만.
야야, 벌 받았다, 벌 받았어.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잠깐만. 이게 뭐야? 뭐 의자 왜 이래 이거? 야, 의자 부서졌어.
의자 왜 이래 이거? 지금 괴식재판소 찍다 이게 무슨 일이야 지금?
너가 맛없는데 자꾸 맛있다고 거짓말 치니까 벌 받은 거잖아.
아니 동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영식이 형이 넘어져서 다칠 뻔했잖아. 너 지금 웃고 있을 때가 아니야.
아니 웃기잖아. 아니 의자가 박살이 났어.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왜 하필 지금 이게 박살나는 거야? 엉덩이 엄청 아파 지금.
야야, 안 다쳤잖아. 빨리 일어나.
아 잠깐만, 이게 왜 이렇게 된 거냐면 동욱이 형 안 먹었는데 재판하려니까 그런 거 아니야. 너도 먹어봐야 될 거 아니냐고.
그치? 0.001%의 확률로 동욱이 형 입맛엔 맛있을 수도?
빨리 먹어봐 빨리.
근데 이건 영 맛있을 수가 없는 비주얼인데.
동욱아, 우리 비주얼로 판단하지 말자. 먹어보고 직접 판단하자고.
알았어. 자, 그럼 동욱이 형 냉정한 재판을 위해 먹어보겠습니다.
오예, 젤리 많이 먹었어 동욱이 형. 혹시 몰라, 혹시 몰라. 야, 아니 아직 안 씹었잖아. 무슨 벌써 한숨을 쉬면 어떡해.
와, 젤리가 왜 입천장에 붙어가지고. 장난이고 무슨 맛이냐면 몸에 안 좋은 맛.
아, 깜짝 놀랐네. 아, 그건 또 무슨 맛이야?
더 먹었다가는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바로 재판 내리시죠.
오케이, 솔직히 이거는 맛 평가가 의미가 없긴 해. 맛이 없어. 그냥 바로 재판 내리자고.
동욱이 형은 난생 이런 맛없는 맛은 처음이야. 맛없다야 한 표.
영식이 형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맛없다에 한 표.
재판 내리겠습니다. 햄버거를 젤리에 싸먹으면 맛있다? 사실 아님. 두 번 다시 먹고 싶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의뢰 게식조합 보시죠. 아, 나 안 해. 나 안 해.
아, 잠깐만.
아, 오늘 끝내. 야, 접어, 접어!
잠깐만. 뭘 안 해, 뭘 안 해. 이거 안 먹고 그냥 간다고? 이걸.
그만해! 적당히 하라고!
아니, 동아, 이거는 진짜로 SNS에서 유명해.
설마 이것도 맛있다고 해보시지?
진짜로. 이거 거짓말 아니고 진짜 진짜.
아까는 가짜였어, 그러면?
아까는 솔직히 영식이 형이 좋아하는 음식이라 이렇게 말한 건데 이거는 맛있다는 사람이 엄청 많아. 영식이 형 봤다니까?
아니, 물에다가 끓이는 게 아니고 토마토 주스에다가 라면을 끓이는 거라고. 제대로 본 거 맞아?
진짜 영식이 형도 처음에 보고 못 믿었거든? 근데 이게 여러 개 계속 나오다 보니까 이거 진짜인 것 같더라.
어떡하지? 집에 가고 싶은데?
아니야, 집 가기 전에 이것까지 먹고 가세요. 이거 진짜 너 먹잖아? 깜짝 놀랄 거야. 영식이 형 믿어봐, 진짜 이번에.
오케이. 유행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법이잖아?
그치.
오케이. 그러면 바로 주방 가서 토마토에 신라면 끓여볼까?
바로 가보자, 동욱아.
Let's go!
Let's go!
자, 동욱이 주방으로 나왔습니다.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바로 이 토마토 주스와 신라면 끝!
재료는 아주 간단하구만.
자, 라면 끓이는 거랑 완전히 똑같아요. 대신 물 대신에 토마토 주스를 넣어야 된다는 점.
근데 솔직히 충격적이긴 하다. 물 대신에 이 토마토 주스를 넣는다니.
이게 말이 안 돼. 영식아, 나 안 하면 안 되냐 근데?
근데 이 말도 안 되는 게 맛있다는 거야.
안 먹어봤으면서 왜 자꾸 맛있다고 하는 거지?
내가 봤다니까. 유행하는데 이유가 있어, 동욱아.
오케이, 동욱이 이걸 또 속네요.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라면 딱 한 개 끓일 분량의 토마토 주스를 부어줄게요.
아이고. 와, 이거 진짜 이거 그냥 리얼 토마토 소스를 이렇게 물 대신 넣는다고? 아니 이게 끓여도 져? 아, 너무 걸쭉해. 진짜 좀 걸쭉하다.
한 요 정도. 그 다음에 여기 올려놓고, 자, 여기 지금 불 올라와서 빨개졌죠? 자, 그러면 이 토마토 주스가 끓으면 이 신라면을 넣으면 끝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다 끓고 돌아오겠습니다.
뿅!
야, 이거 봐봐. 끓고 있어.
오, 야, 진짜 김이 펄펄 난다, 동욱아.
자, 지금 이 상태에서 분말 스프 투입.
와.
그리고 건더기 스프도 투입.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라면까지 투하! 와, 넣었어. 와!
와, 여기에 라면을 넣다니.
야, 이거 나 진짜 태어나서 처음 봐. 토마토 주스에 라면 끓이는 거.
진짜 비주얼은 좀 충격적이긴 하네.
약간 용암 같아, 용암.
색깔도 그렇고 뽀글뽀글 하는 것도 그렇고 진짜 용암 같긴 하다.
이렇게 한 3분 정도 주면 이제 면이 익을 겁니다. 그리고 먹어봐야겠죠? 다 익으면 돌아올게요. 뿅!
A few moments later.
야, 이거 봐. 다 익었어!
와, 대박이야. 진짜 라면이 되긴 하네.
그니까 이게 익네. 난 솔직히 안 익을 줄 알았어.
와, 야, 비주얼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그러면 이거 가지고 방에 들어가서 진짜 맛있는지 먹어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빨리 가보자, 동욱아. Let's go!
자, 말도 안 되는 라면 가지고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야, 동욱아, 근데 진짜 비주얼은 나쁘지 않은데?
솔직히 비주얼로 봤을 때는 약간 그 스파게티? 그 토마토 스파게티 느낌이 나요.
맞네, 맞네. 이거 진짜 스파게티 느낌이잖아.
잠깐만. 냄새는 잘 모르겠어요.
아, 냄새도 살짝 스파게티 느낌 나는데?
아, 토마토 스튜. 그 약간 해산물 넣고 매콤하게 먹는 토마토 스튜 냄새가 나네.
맞네, 맞네. 야, 이거 말 안 하면은 토마토 주스에 끓는지 모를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토마토 스튜, 브롤스타즈 스튜가 생각나네요.
뭔 연관성이죠, 그건 또.
브롤스타즈 스튜, 토마토 스튜 같은 스튜, 동욱이 형식 개그. 야, 이거 뻘둥이들은 재밌었을걸? 솔직히 뻘둥이들 빵 터졌지? 자, 그럼 동욱이 형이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맛일지 진짜 궁금합니다. 갑니다.
과연, 과연.
동욱이 형이 솔직히 라면 좋아하거든요. 라면 매니아로서 맛있는지 냉정하게 평가합니다.
아, 진짜 궁금하다, 이거. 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과연 라면 장인 동욱이 형의 평가는?
<clears throat>
어때, 어때, 어때? 오, 웃는다, 웃는다, 웃는다!
기다려봐. 한 입 더 먹어볼게.
한 입 더, 한 입 더? 그죠. 동욱이 형 맛있게 먹는데? 어때, 어때? 빨리 말해줘!
아, 무슨 맛인지 알겠군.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인데?
설탕을 많이 넣은 떡볶이 맛이 나네.
<laughs> 야, 설탕을 많이 넣은 떡볶이?
달달한 떡볶이 맛이 나네요. 떡볶이 라면 같은 느낌? 아, 근데 막 사실 막 엄청 맛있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설탕을 때려 박은 떡볶이 느낌. 이게 끝입니다.
그럼 좀 달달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맛있게 먹을 수도 있겠네.
그치?
그게 바로 영식이 형이거든요. <laughs> 영식이 형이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진짜 영식이 형 입맛에서는 unbelievable 뜰 수도 있어.
자, 영식이 형이 평소에 단 거를 좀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떡볶이도 좋아해.
아, 맞네. 영식이 형이 떡볶이 완전 매니아예요.
그럼 이거 영식이 형한테 맛있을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 자, 바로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이거 국물이 살짝 떡볶이 국물 같긴 하네.
진짜 진짜.
바로 갑니다. 아, 잠깐만.
왜 웃어? 왜 웃어?
한 입 더 먹어볼게.
한 입 더 먹는다고? 어? 박수?
나왔다. Unbelievable 나왔다!
거짓말.
신났다!
아니, 냉정하게.
진짜 냉정하게.
가슴에 손을 얹고 거짓말 없이 딱 말해서 진짜.
진짜 모든 79만 뻘둥이들 앞에서 영식이 형 양심 고백합니다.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진짜로!
아니, unbelievable이 뜰 정도야?
처음에 먹었을 때는 동욱이 형 말한 대로 살짝 너무 단가 싶었거든? 근데 먹으면 먹을수록 토마토 주스의 새콤함이 올라오면서 그 단맛을 중화시켜줘. 원래 신라면이 좀 매콤하잖아.
그치?
토마토 주스랑 조합이 너무 잘 맞아. 느끼함이 싹 사라진다니까? 와, 이거 먹어보면 알겠지만 토마토 주스에 끓였다는 생각이 잘 안 들어. 그냥 떡볶이나 스파게티 먹는 그런 느낌? 이거 매운 거 못 먹는 뻘둥이들은 도전해봐도 될 것 같아.
이거 인정. 솔직히 동욱이 형한테 좀 달긴 했는데 또 뻘둥이들은 달달한 거 좋아하니까.
동욱아, 이거 바로 재판 내려보자.
일단 동욱이 형은 엄청 맛있다는 아닌데 맛있다에 한 표.
영식이 형은 unbelievable 나왔습니다. 맛있다에 한 표.
재판 내리겠습니다. 토마토 주스에 신라면을 끓여 먹으면 맛있다? 사실 확인. 이건 가족끼리 재미로라도 해볼 법하다.
이거 진짜 별미야, 별미.
자, 그러면 마지막 의뢰 게식 조합 보시죠. 딸기 우유와 사이다를 합치면 맛있다. 이건 맛없을 수 없지.
잠깐만, 딸기우유랑 사이다인데? 이거 맛있는 거 맞아?
너 일부러 나 반대로 가냐? <laughs> 뭐야, 뭐 청개구리야?
<laughs>
개굴 해봐, 개굴!
굴게.
아니, 개굴 해보라니까?
굴게.
청개구리 맞네! 뭐 다 반대로 해! 동욱이 형이 맛있다 그러면 맛없다 그러고, 동욱이 형이 맛없다 그러면 맛있다 그러고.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보통 사이다랑 조합되는 건 레몬이나 파인애플, 라임 이런 상큼한 종류인데 딸기랑 사이다? 이 조합은 처음 들어보는데?
전에 unbelievable 떴던 것 중에 요구르트와 우유 그리고 사이다, 이름하여 요구르트와 우유 사이라는 음료 기억나?
그런 게 있었나?
그때 엄청 맛있었잖아.
영식형도 먹어보겠습니다. Cheers.
눈동자 커졌죠?
아, 잠깐만. 뭐야, 다 먹고, 왜?
아니, 다 먹으면 어떡해! 아니, 한 방울도 안 남겼네?
<laughs> 야, 이거. 나왔다! 나왔다! Unbelievable 나왔다, 이거!
Unbelievable 떴어?
진짜 이거 unbelievable. 너 말대로 갈증이 해소되는 요거트야. 우유의 비린맛도 전혀 없고 탄산 때문에 목 아플 일도 전혀 없어. 이거는 뻘둥이들 취향 저격 음료.
이건 진짜 뻘둥이들이 좋아하겠는데? 이거는 그것보다 한 수 위입니다. 왜냐면 딸기우유이기 때문이에요. 동욱이 형이 제일 좋아하는 딸기우유.
아이 잠깐만, 너가 좋아한다고 이 괴식이 맛있는 게 아니야, 동욱아.
야, 어떻게 맛없을 수가 있냐? 딸기우유 맛있지, 사이다 맛있지, 합쳤지 맛있어.
또 이거 억지 논리 나왔죠?
딸기우유 달지, 사이다 달지, 달달. 단짠이 아니고 단단 단단.
아, 동욱이 형 갑자기 신났네. 얘가 확실히 딸기우유랑 사이다 좋아하는구나.
동욱이 형 마지막은 좀 맛있을 것 같아서 기분이가 좋아요.
오케이, 그럼 빨리 한 다음에 너가 먼저 먹어봐.
오케이? 자, 이번 준비물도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딸기 우유와 사이다, 그리고 여기 대형 유리컵도 있습니다. 비율은 5대5, 딱 절반씩 하라고 하더라고.
오케이.
자, 그러면 먼저 딸기 우유를 부어줍니다.
자, 색깔은 그냥 우유 같지만 딸기 우유 맞습니다.
이 정도.
딸기우유 반 따라줬고,
자, 그리고 사이다 신선합니다. 그리고 부어줍니다.
자, 딸기우유랑 사이다 섞이고 있어. 오, 야, 거품 올라온다, 거품.
그만 그만! 아, 말 잘 듣네. 동욱이 형 말 잘 들어.
말 잘 듣는 건가?
내가 그만이라고 그래서 딱 멈췄잖아. 더 올라오라고 했으면 바로 멈췄어요.
그거 지금 올라오라고 해보세요.
그만. 뭘 또 그런 걸 또 시키려고 또.
아주 잘 빠져나가.
자, 그러면 섞을 필요도 없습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이거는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바로 마셔볼게요.
오, 동욱이 형 바로 마셔? 아이, 잠깐, 이거 뭐야? 왜 일부러 묻히고 먹어 또?
광고, 광고, 광고 환영! 어때? 좀 상큼했어?
더 더러웠던 것 같은데?
그래. 지금 약간 그 광고에 나오는 모델 같지 않았어?
광저병인가?
식사 중이었던 뻘둥이들이 있다면 죄송합니다.
아니, 그건 그렇고 지금 맛이 어떻냐고.
이거 광고 신경 쓰느라 까먹었어. 다시 한번 먹어볼게.
진짜 마셨어. 마셨어, 마셨어.
어? 어떻게 이런 맛이?
뭐야, 뭐야, 뭐야. 맛있다는 건가?
소름!
에? 에?
소름!
동욱이 형 진짜 소름 돋았는데?
풍선껌 맛이 나요!
풍선껌? 딸기우유랑 사이다가 섞였는데 풍선껌 맛이 난다고?
진짜 그 친숙한 풍선껌이 음료로 태어났어.
아, 잠깐만, 야, 말이 안 되는데? 영식이 형이 먹어볼게.
야, 먹어봐. 이거 완전 풍선껌 음료야.
이게 풍선껌 맛이 날 수가 있어? 자, 영식이 형이 사실인지 아닌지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왜 풍선껌 맛이 나는 거지?
풍선껌 맛 나지?
진짜 풍선껌 맛이다.
딸기 우유와 사이다가 섞이니까 아예 좀 새로운 맛이 탄생한 느낌?
영식이 형이 머릿속으로 상상했던 맛이 있거든? 전혀 그 맛이 안 나네? 근데 뭔가 상큼하니 목넘김도 부드럽고 괜찮은 것 같다?
잠깐만. 야, 약간 청포도.
오! 청포도! 청포도! 또 소름! 아니, 자기가 말하고 자기가 소름 돋아.
딸기 우유와 사이다가 만나니까 청포도 맛이 나. 이거는 진짜 우리가 발견한 거야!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하긴 하다. 청포도 맛 맞네.
근데 맛있어, 맛없어?
솔직히 맛있어.
내가 말했잖아, 이거 맛있을 것 같다고!
이거 뭐야? 이거 왜 맛있는 거야?
오케이, 이거 고민할 필요도 없어. 바로 재판 내리자. 동욱이 형은 완전 맛있다에 한 표.
영식이 형도 이거 신박한데? 맛있다 한 표.
자, 재판 내리겠습니다. 딸기 우유와 사이다를 섞어 마시면 맛있다? 사실 확인. 디저트로 딱이었다.
토마토라면 먹고 한 잔 더 마셔야지.
오늘 괴식재판소 19탄은 이번 괴식재판소 재밌게 보고 다음 20탄까지 나왔으면 하는 뻘둥이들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여기까지! 좋아요 5,000개 넘으면 20탄으로 돌아옵니다.
그럼 다음에 나왔던 앙뜨하고 다음 뻘짓에 만날까요?
재밌는 뻘짓으로 돌아올지.
안녕!
안녕!
오늘이 마지막이 아니길.
에이, 설마 마지막이겠어?